네, 안녕하세요. 아, 빌딩입니다. 저는 금천구에 나와 있는데요. 이 금천구의 가장 메인은요, 바로 시흥 사거리입니다. 이 시흥 사거리는 현재 금천역도 있지만 앞으로 신안산선이 이 시흥 사거리에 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더 입지가 튼튼해질 전망이고요. 또한 이 시흥 사거리는 상업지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보시다시피 뒤에 이런 대형 건물들이 어, 곳곳에 많이 현재 들어서 있고 준공될 예정에 있고 그렇습니다. 또한 이 시흥 사거리는 또 대한전선 부지가 약 칠천사백 평 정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금천구 대형 종합병원이 곧 건립이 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신안산선이나 뭐 대형 종합병원 등 어, 다양한 호재가 많은 곳인데요. 오늘 보실 매물도 바로 이 시흥 사거리 바로 인근에 붙어있는 상업지 신축 부지입니다. 일단 지도를 보시고요, 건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역은요, 금천구청역 일 호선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 되는 곳에 있습니다. 자, 주변을 둘러보고 건물 쪽 이동할 텐데요. 자, 여기가 이제 바로 시흥 사거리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유동인구 상당히 많이 다닙니다. 자, 금천구청역은 요 부분, 요 뒤쪽 어딘가에 한 십 분 거리에 있고요. 또 대한전선 부지는 여기에서 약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가면 대한전선 부지가 한 칠천사백 평 정도 되는 곳에 종합병원이, 어, 세워질 예정에 있습니다. 여기 시흥사거리 부근에는 자, 상업지역이라서 이렇게 대형 건물들이 이렇게 자, 들어서 있고, 또한 뭐 이렇게 또 새로 공사를 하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자, 건물 쪽으로, 어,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 이 금천구는요, 아주, 어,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곳이죠. 어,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기 신안산선이 들어온다면 여기가 지금보다 입지가, 어, 훨씬 더 튼튼해질, 어, 전망에 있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도로가 광대로변이고요. 또 인구 밀도가 상당히 높은 곳이고, 또 바로 다리만 건너면 광명시고요. 또 구로도 가깝고, 또한 여기가 이제 상업지역이면서 저 앞에 이제 보시면 홈플러스가 있는데 또 저기부터는 또 준공업지역으로 자, 끝없이 펼쳐졌습니다. 훨씬 또 지나가면 또 유통 또 단지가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요 대로변 라인으로요, 저 공사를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기도 앞에 이 파란색 보이시죠? 요 공사를, 공사를 하고 있고, 또한 여기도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요. 자, 또 보시면 자, 여기도 자, 공사가 진행 중이죠.
자, 그래서 이 신안산선 호재를 맞고요. 여기 주변 일대가요, 지금 개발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건물 앞에 와 있는데 바로 이 건물입니다. 지금 현재 삼 층이지만 어, 모두 이, 삼 층은 다 이제 명도가 이미 완료됐고, 자, 일 층도 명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 매도인이 명도해 주기 때문에 전층 이제 공실로 바로 자, 신축할 수 있습니다. 자, 유동인구, 어, 상당히 많이 자, 이 앞으로 다니고요. 자, 지하철 여기 생긴다면 이 앞으로 더 많이 다니고, 이 건물 옆에는 올리브영, 그리고 투썸플레이스, 또 상부층에는 병원 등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제 횡단보도가 바로 이렇게 앞에 있어서 또 맞은편에 또 대형 신축 건물이 자, 이미 들어서 있고요. 이런 오래된 건물들 지금 많이 지금 개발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요. 자, 자, 이 건물도 다 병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제 신축을 하게 된다면 이제 병원 같은 거나 이제 뭐 학원이나 뭐 은행, 뭐 유명 프랜차이즈 충분히 입점시키고도 남을 자, 입지입니다. 건물 개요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대지가 백이십이 평 일반 상업지역, 공시지가가 사십육억입니다. 자, 매매 금액의 약 사십오 퍼센트 수준이고요. 자, 뭐 건물 이백구십 평인데 의미 없습니다. 신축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매가 백십억이고 평당 팔천구백팔십칠만 원입니다. 자, 이 건물의 감정가는 저는 백십억 가까이 다 나올 것 같고요. 대출 신축했을 때는 뭐 팔십억 이상 대출이 자, 신축 조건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땅 모양을 볼게요. 어, 직사각형의 땅 모양입니다. 전면이 비교적 좁은 편인데 뭐 이 부분들이 조금, 어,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건물은 이제, 어, 단독 개발 가능합니다. 바로 신축할 수 있고요. 자, 용적률 이제 건폐율 육십 퍼센트의 용적률 한 육백에서 팔백 퍼센트 주무관이 공무원이 얘기하는데 뭐 한 육백 퍼센트 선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제 장단점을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건물의 단점은요, 일단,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약간 직사각형의 땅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땅 모양이 신축했을 때 저 전면이 살짝 좀 좁은 게 좀 단점이고요. 어, 뭐 어차피 이건 신축 부지로 보기 때문에 뭐 건물에 대한 단점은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 건물의 장점은요, 일단 자, 유동인구가 아주 많고요. 그리고 상업지역이고, 자, 대로변이고 명도가 용이하고, 자, 신안산선 자, 들어오면 거의 역출구 부근에 아, 들어올 예정이라서 자, 건물 아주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이 시흥사거리, 자, 유동인구 가장 많은 곳에 입지하다 보니까 꾸준한 집가 상승, 자, 당연시하고요. 거기다가 신안산선 호재와 또 대한전선 부지, 자, 금천구 종합병원까지 아주 풍부한 호재를 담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안쪽에 오니까 자, 이렇게 대명시장인데 어, 그 전통 재래시장이고 이 안쪽에는 그 먹자 상권입니다. 이 이면에도 자, 보시다시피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다 여기 상업지역이고 이 안쪽에는 이제 시장통이고요. 보통 여기는 이제 어, 음식점 먹거리 어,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모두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안녕.